패키지 여행을 가려고 찾아보니 여행사만 해도 수십 수천 개. 같은 코스 같은 날짜라도 업체마다 요금 차이가 있어 하나하나 비교하는 게 여간 힘든 일이 아닌데요. 이제 패키지 여행도 깔끔하고 편하게 추천받아보세요. 안녕하세요. 친친요원 소리입니다. 오늘 비교해볼 패키지는 아름다운 라벤더를 비롯해 다양한 꽃들이 가득한 아름다운 일본 북해도 3박 4일 패키지입니다. 7월 초 라벤더 시즌 중 7월 3일 수요일 일정으로 비교해볼게요. 비교 여행사는 하나투어, 여행이지, 노랑풍선입니다. 먼저 전체 일정부터 비교해볼게요. 하나투어입니다. 7월 전체 최저 126만 700원부터 최대 159만 9천원. 7월 3일 이용항공기는 티웨이 항공 131만 9,900원. 출국일은 인천공항에서 12시 55분 출발, 현지 시각 오후 3시 40분 도착. 귀국일은 삿포로 치토세공항에서 오후 2시 출발, 인천공항에 오후 5시 도착. 전체 일정은 1일차 일본 입국 후 도야코조, 2일차 도야코조, 오타루시, 삿포로시, 3일차 비에이조, 후라노시, 4일차 삿포로 도심 및 귀국 일정입니다. 트래블메이트 인포크링크 번호는 46-1번입니다. 여행이지입니다. 7월 전체 최저 124만 9천원부터 최대 149만 9천원. 7월 3일 이용항공기는 진에어 124만 9천원. 출국일은 인천공항에서 오전 8시 20분 출발, 현지 시각 11시 도착. 귀국일은 삿포로 치토세공항에서 12시 10분 출발, 인천공항에 오후 3시 도착. 전체 일정은 1일차 일본 입국 후 오타루시, 니세코조, 2일차 쿄코쿠조, 조잔케이, 3일차 후라노시, 비에이조, 삿포로, 4일차 한국 귀국 일정입니다. 트래블메이트 인포크링크 번호는 46-2번입니다. 노랑풍선입니다. 7월 전체 최저 124만 9천원부터 최대 149만 9천원. 7월 3일 이용항공기는 에어부산 129만 9천원. 출국일은 인천공항에서 오후 1시 15분 출발, 현지 시각 오후 4시 5분 도착. 귀국일은 삿포로 치토세공항에서 오후 5시 5분 출발, 인천공항에 저녁 8시 30분 도착. 전체 일정은 1일차 일본 입국 후 오타루시, 2일차 오타루시, 호쿠류조, 아사히카와시, 소운쿄, 3일차 비에이조, 후라노시, 조잔케이, 4일차 삿포로 도심 및 한국 귀국 일정입니다. 트래블메이트 인포크링크 번호는 46-3번입니다. 쇼핑 관광은 하나투어, 노랑풍선은 1회, 여행이지는 별도로 없습니다. 불포함 사항으로 세 여행사 모두 가이드 및 기사 경비 4,000엔이 있고 현지에서 엔화로 지불해야 합니다. 이제 각 여행사별 상세 일정과 특장점 자세히 알아볼게요. 패키지 상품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본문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투어입니다. 첫째 날 서울 인천공항에서 12시 55분 출발해 현지 시각 오후 3시 40분에 도착합니다. 신치토세 공항에서 도야코조로 약 1시간 30분 이동한 후 아름다운 도야 호수에 위치한 호텔의 노천온천탕에서 여독을 풀며 하루 마무리합니다. 둘째 날 아름다운 호수마을인 도야코조에서 호수 유람선을 탑승하고 활화산인 쇼와신잔을 방문한 후 사이로 전망대에서 도야호수의 전경을 감상해봅니다. 도야코조에서 북해도의 항구도시 오타루시로 2시간 이동하고 점심으로 맛있는 스시를 먹습니다. 오타루 운하를 따라 오래된 창고가 재탄생한 공방거리, 과자거리, 오르골당 등을 둘러봅니다. 오타루에서 북해도의 가장 큰 도시 삿포로시로 약 1시간 이동해 삿포로의 유명한 맥주들을 맛볼 수 있는 맥주박물관을 방문합니다. 이후 삿포로시의 최대 번화가 스스키노 거리를 자유롭게 구경하며 석식을 자유롭게 드시면 됩니다. 이때 1인당 1,000엔 식사 비용을 지급하니 참고하세요. 셋째 날 삿포로에서 비에이조로 약 2시간 30분 이동합니다. 용암층을 따라 흘러내리는 에메랄드빛 폭포, 시라이게 노타키, 아름다운 청록색 호수, 아오이이케, 일본 CF의 단골 촬영지인 패치워크 파노라마 로드, 5월엔 튤립, 6, 7월 라벤더, 7월 사루비아 등 시기별로 다양한 꽃들이 피어나 사계절이 공존하는 꽃언덕, 시키사이 노오카에서 트랙터로 아름다운 경관을 감상합니다. 후라노시로 이동하여 점심을 먹고 10만 헥타르에 달하는 부지의 다채로운 꽃들이 가득한 팜도미타에서 경관을 감상한 후 삿포로시로 이동합니다. 홋카이도를 대표하는 특산품인 대게 요리와 샤브샤브를 즐기는 무제한 뷔페에서 저녁을 먹고 일정 마무리합니다. 넷째 날 삿포로 도심에서 시내 면세점을 방문하고 눈 축제가 열리는 오오도리 공원, 랜드마크인 100년의 역사를 가진 시계탑을 방문하고 오후 2시 삿포로 치토세 공항에서 출발해 오후 5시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합니다. 아쉬운 점은 무난한 패키지 일정에 비해 금액대가 조금 있다는 점. 패키지만의 특별한 장점은 다른 패키지에는 없는 스스키노 번화가에서 가지는 자유일정과 식비 지원. 일본 맥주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추천한다는 점 정도 될 것 같아요. 여행이지입니다. 첫째 날 오전 8시 20분 인천공항에서 출발해 삿포로 치토세공항에 11시에 도착합니다. 홋카이도에서 꼭 먹어봐야 한다는 생선구이인 임면수 구이 정식을 점심으로 먹은 후 오타루시로 약 1시간 30분 이동합니다. 오타루 운하를 따라 오래된 창고가 재탄생한 공방거리, 오르골당 등을 둘러본 후 니세코조로 약 1시간 30분 이동합니다. 요테이산의 전경을 감상하며 노천 온천을 즐길 수 있는 니세코 힐튼 호텔에 체크인한 후 일정 마무리합니다. 둘째 날 니세코조에서 교코쿠조로 약 1시간 이동해 일본 100대 약수물이 흐르는 공원, 후키다시 공원을 방문합니다. 이후 아름다운 호수마을인 도야코조로 약 40분 이동합니다. 4.15 전망대에서 도야호수의 전경을 감상하고 도야호수의 유람선을 탑승해봅니다. 이후 활화산인 쇼와신잔을 방문한 후 신선한 도야 해산물을 맛볼 수 있는 해물철판 정식을 점심으로 먹습니다. 이후 삿포로시역 온천 단지인 조잔케이로 약 2시간 이동해 온천 호텔에 체크인한 후 일정 마무리합니다. 셋째 날 후라노시로 3시간 이동하여 10만 헥타르에 달하는 부지의 다채로운 꽃들이 가득한 팜도미타에서 경관을 감상한 후 일본 전통 음식인 쇼가야키를 점심으로 먹습니다. 비에이조로 40분 이동 후 5월엔 튤립, 6, 7월 라벤더, 7월 사루비아 등 시기별로 다양한 꽃들이 피어나 사계절이 공존하는 꽃의 언덕, 시키사이노 오카에서 트랙터로 아름다운 경관을 감상합니다. 아름다운 청록색 호수 아오이이케, 일본 CF의 단골 촬영지인 패치워크 파노라마 로드, 용암층을 따라 흘러내리는 에메랄드빛 폭포 시라이게노타키를 구경합니다. 이후 삿포로시로 약 2시간 30분 이동해 눈축제가 열리는 오오도리 공원, 100년의 역사를 가진 랜드마크인 시계탑을 방문합니다. 홋카이도를 대표하는 특산품인 대게 요리와 샤브샤브를 즐기는 무제한 뷔페에서 저녁을 먹고 일정 마무리합니다. 넷째 날 호텔 조식 후 12시 10분 비행기를 타고 오후 3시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합니다. 아쉬운 점은 특색 있다기보단 너무 무난한 일정의 패키지인 것 같아요. 대신 장점으로는 거의 동일한 일정의 하나투어보다 저렴하고 첫째 날 비행 일정이 이르다 보니 첫째 날부터 알차게 여행할 수 있다는 점이 될 것 같아요. 노랑풍선입니다. 첫째 날 오후 1시 15분 인천공항에서 출발해 삿포로 치토세공항에 오후 4시 5분에 도착한 후 오타루시로 약 1시간 30분 이동합니다. 홋카이도를 대표하는 특산품인 대게요리와 김치나베를 저녁으로 즐기고 대욕탕을 이용할 수 있는 호텔에 체크인한 후 일정 마무리합니다. 둘째 날 오타루 운하를 따라 오래된 창고가 재탄생한 공방거리, 오르골당 등을 둘러본 후 호쿠류조로 이동해 일본에서 가장 큰 규모의 아름다운 해바라기 밭을 둘러봅니다. 아시카와시로 이동 후 다이세츠산의 만년설 지하수로 만드는 오토코야마 준마이 주조공장을 방문해 둘러봅니다. 대설산 국립공원으로 둘러싸인 소운교로 약 1시간 10분 이동해 아름다운 은하폭포와 유성폭포를 둘러본 후 절경 속의 고즈넉한 소흉쿄 다이세츠 호텔에서 노천욕을 즐기며 일정 마무리합니다. 셋째 날 비에이조로 약 2시간 이동합니다. 일본 CF에 등장해 유명해진 세븐스타 나무, 켄과 메리의 나무도 구경하고 5월엔 튤립, 6, 7월 라벤더, 7월 사루비아 등 시기별로 다양한 꽃들이 피어나 사계절이 공존하는 꽃언덕, 시키사이노 오카, 아름다운 청록색 호수 아오이케를 둘러봅니다. 이후 30분 거리의 후라노시에 10만 헥타르에 달하는 부지의 다채로운 꽃들이 가득한 팜도미타에서 경관을 감상합니다. 이후 삿포로시 옆 온천 단지인 조잔케이로 약 3시간 이동해 온천 호텔에 체크인한 후 일정 마무리합니다. 넷째 날 호텔 조식을 먹은 후 삿포로 도심으로 이동하며 북해도의 유일한 신사인 북해도 신궁, 눈 축제가 열리는 오오도리 공원을 방문한 후 삿포로 치토세 공항에서 오후 5시 5분 출발해 인천공항에 저녁 8시 30분에 도착합니다. 아쉬운 점은 아름다운 호수마을인 도야코조 일정은 별도로 없다는 점 정도 될 것 같아요. 패키지만의 특별한 장점은 주요 관광지는 대부분 방문하면서도 다른 패키지에는 없는 호쿠류조, 아시이카와시, 소운교를 방문해 다른 패키지들보다 조금 더 활발한 패키지 여행인 것 같아요. 개인적인 총평으로는 비슷한 일정의 하나투어와 여행이지 중에서는 세부 일정과 금액, 비행 스케줄을 고려해 취향에 맞게 선택하면 좋을 것 같고, 조금 더 색다르고 피곤하지만 알차게 여행을 하고 싶다면 노랑풍선을 추천드려요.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여행은 특정일 기준이며 기간이 다른 경우 금액이 달라질 수 있어요. 패키지 여행은 솔직한 후기 공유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희끼리 각자 다녀와 본 여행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서로서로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또 알아보고 싶은 여행 상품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는 또 알찬 패키지 여행 소식을 가지고 돌아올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